할렐루야. 오늘은 2021년 7월 29일 메시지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읽으실 말씀은 시편 19편 7절의 말씀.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해서 영혼을 되살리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해서 어리석은 사람을 지혜롭게 만들며. 아멘. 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하십니다. 자, 완전하다는 것은 더 이상 무엇을 더하거나 뺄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멋지게 보이려고 무언가를 자꾸 더할 때가 있어요. 또 하나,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편의대로, 내 마음대로 좀 사용하고 싶어서 좀 고치거나 어느 부분을 빼고, 아, 내가 이 말씀은 좋은데 이 말씀 별로야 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어느 도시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아주 오래된 탑이 있었는데 이 탑은 국가에서 정한 보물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신입 공무원이 와서 봤더니, 아니, 어떤 탑이 있는데 이 탑이 이게 좀 뭔가 이게 허물어지는 것 같고 한쪽이 좀 이렇게 낡았고 좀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나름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 탑을 보수한다고 그 좀 약간 그 허물어진 부분을 시멘트로 <laughs> 발라버렸다고 합니다. 거기를 시멘트로. 자, 여러분, 이러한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해서 그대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 공무원이 실수를 하는 것처럼 가끔은 우리가 이러한 실수를 한다는 거죠. 나름의 생각으로 탑을 보존하려고 했던 생각이 국가의 보물을 훼손하는 일을 만들어낸 겁니다. 우리도 가끔 이런 생각을 해요. 그렇죠? 내 마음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변형하고 싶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다음에 무슨 복음? 내가복음. <laughs> 자기가 기준인 내가복음을 가지고 다니는 분들도 있다는 거죠. 자, 우리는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내 삶을 비춰봐야 합니다. 기준점이 분명해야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동경올림픽이 한창입니다. 양궁에서 좋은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너무 감사하죠? 화살을 쏘는 곳에서 표적까지의 거리가 70m라고 하더라고요. 70m. 자, 그냥 눈으로 봐도 표적이 어디에 <laughs> 있는지 저 같은 사람 잘 보이지도 않아요. 또 10점의 라인이 어디인지, 또 8점, 9점 라인이 어딘지 보이지도 않는 그 거리에서 화살을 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도 10점에 정확하게 맞추는 퍼펙트 게임이 나오는 걸 봅니다. 정말 놀라운 실력입니다. 자, 해설가의 말이 아주 의미심장했어요. 한국의 우리 양궁 선수들 국가대표는 어떻게 연습을 하느냐? 저희는 연습을 할 때 태풍이 불어도 하고 비가 와도 합니다. 표적만 분명히 서 있으면 어떠한 상황에서도 화살을 쏩니다. 와우. 자, 놀라운 말입니다. 표적만 분명히 서 있으면 어디서든지 화살을 쏜다는 거예요. 자, 우리의 삶의 자세도 이러한 자세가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의 삶의 자세도. 말씀이 분명히 서 있으면 어느 방향에서도 어떤 상황에서도 인생의 화살을 쏠 수 있다라는 거죠. 인생의 화살을. 믿음을 가지고 정확한 표적을 향해서 화살을 쏠 때, 믿음의 화살을 쏠 때 우리가 10점을 맞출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화살을 가지고 분명한 말씀의 표적을 가지고 쏘기를 소원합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 갑니다. 분명한 인생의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인생의 분명한 목표 뭘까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살아간다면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확실한 인생이 될 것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